The newest Dodger, Mr. Ryu.
네, 안녕하세요. 류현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좀 짚고 넘어가 보고 싶은 게 있는데 일부에서 나오는 얘기가 이제는 계약이 끝났으니까 그 다음으로 나오니까 이제는 생존이다. 이제 이런 <laughs> 표현들을 써서 류현진이 생존 경쟁에 들어갔다라는 표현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니 돈 1,000만 달러씩 다저스가 투자를 했는데 그 연봉이죠. 연봉으로 치면 1,000만 달러 이상씩 투자를 했는데 거기서 지금 생존이 왜 나와요? 여기 와서 지금 <laughs> 자기가 얼마큼 잘 던져야 되느냐 그거지. 그리고 다저스가 지금 그렇게 계약을 했는데 그 선발 투수를 안 쓰겠어요? 만약에 선발로 나가서 본인이 부진하면은 뭐 그때 다저스가 어떤 조치를 취하겠지만, 예.
기대에 좀 못 미쳐도 기회를 더 줘야 되겠죠.
그렇죠.
돈 생각해서.
그렇죠.
바로 그런 거죠. 예.
근데 자꾸만 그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는 뭘까요?
뭔가 다른 기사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뭐가 없으니까 막 그냥 써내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결국은 이제 국내 그 포털 사이트에 나오는 이제 낚시용 기사인데 제발 좀 그 한국에서 메이저리그 쓰는 기자들 그 미국에 한번 좀 와서 메이저리그 구장도 한번 좀 보고 메이저리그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좀 한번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거 알려면 또 한 해 두 해 갖고는 해결이 안 되잖아요.
자질 문제이기도 같기도 한데 그 류현진 선수가 미국에 처음에 도착했을 때 공항에서 그 처음으로 나온 질문을 보면 전혀 의심이 안 갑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지.
아. <laughs>
첫 질문이 뭐였습니까?
기내에서 뭐 먹었어요, 류현진 선수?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자,
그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선수도 참 배려를 못한 거예요. 류현진 선수도 미국에 처음 첫 발을 내디면서 기자들이 질문을 할 때 내가 과연 어떻게 대처를 할까 얼마나 고민을 하고 나왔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근데 밥 뭐 먹었어요?
첫 질문이 뭘까를 궁금했을 텐데요.
그러면은 이렇게 근데 갑자기 기내식 뭐 드셨어요?
그리고 그 기자분들도 너무 웃겼어요. 저희 한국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미국에는 포토라인을 만들어놔요.
네.
그래서 도착하면은 어디선가에 interview를 할 사람이 정확히 서 있고 그 뒤에서 이제 기자들이 질문을 하게 모두 다 셋업을 해놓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대부분
그거 다 무너뜨리고 가서 막
아니 그러니까 한국에서 나올 때도 류현진 선수가 거의 대답도 안 하고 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번에도 오면은 진짜 시간이 짧아서 우리는 진짜 빨리 효과적으로 어떻게
그렇습니다.
한마디라도 하지 않을까라고 막
되나, 어떤 질문을 해야 되나 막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네.
그것도
기회를 얻은 사람이
근데 더 웃긴 거는 처음 interview 그 질문한 사람이 기내식 뭐 먹었어요?
첫 번째가
그랬을 때 류현진 선수의 표정이 정말 가관이. 미국 사람들이 이게 궁금한가? 막 이런 모습에 저 비빔밥 먹었습니다. 그게 그 공식적인 interview 그가 끝났습니다.
이거 뭐 flight attendant 출신이었나? 거기서 flight attendant 항상 물어보잖아요. <laughs> Beef or chicken 뭐 이런 물어봐. <laughs>
궁금한 게 참 또 걱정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류현진 선수가 이제 LA 시간이죠. 월요일 날 오후 2시에 다저스에서 이제 입단 시간 기자회견 갔잖아요.
네.
또 그분 오셔갖고 그동안 인상적인 음식이 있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아,
라는
추어탕 <laughs>
질문을 던지지 않을까?
류현진 선수가 그 보라스 사단에서 연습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살이 조금 이제 불었던 살이 좀 다 빠졌나 봐요. 그래서 그 저녁마다 LA 올라와서 추어탕을 먹고 갔다는 추어탕 주인집 아주머니의 증언이 있었습니다.
저는 옛날에 하여튼 그 히데오 노모 방출 기자회견 때 왔던 그 기자가 나타나서 또 이거 박찬호하고 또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추어탕 맛있었대! 아,
또 이런 질문을 할까봐 참 두렵습니다.
분명히 그 질문도 나오지 않겠어요, 내일?
이제 추신수랑 엮어가지 않을까요?
아니, 내일은 그 얘기 나올 것 같아요. dodgers 구단은 뭐 박찬호도 있었고 서재응도 있었고 뭐 최희섭도 있었는데 뭐 류현진도 왔는데 dodgers 구단은 어떠냐, 뭐 한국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 뭐 이런 게 나오지 않겠어요?
뭐 그거는 그래도 한국 사람끼리 뭐 저건 있는데 하여튼 히데오 노모 방출 기자회견 가서 왜 박찬호하고 무슨 관련이 있다고 물어보면 그걸 물어보면 무슨 대답이 나오겠습니까? 그 당시에 dodgers 단장이 nothing, next 하는데 참
<laughs> 막 일본인 되고 싶고 막 <laughs> 창피하고 진짜.
같은 기자라서 진짜.
그러니까 그 일본 기자들이랑 이제 한국 기자들의 차이가 거기서 나타나는 거죠.
자, 이제
그러니까 일본 기자는 메이저리그를 취재하면서 일본 선수를 취재하는 거고, 한국 기자는 한국 선수만 취재하고 메이저리그는 상관이 없고, 그런 게 이제 그 dodgers 구단 관계자들은 다 알잖아요. 왜냐면 그 예전에 박찬호 선수가 등판하지 않을 때는 기자들이 한 명도 안 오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류현진이 다저스 스타디움에 등판할 때는 기자실이 바글바글하겠죠. 근데 다저 스타디움 기자실 굉장히 안 좋아요. 너무 협소해요. 다저 스타디움 빨리 그 보수를 해야 되는데 그 자리가 없거든요. 그럼 이제 앞으로 다저스에서 이제 류현진 등판할 때 여기 로컬 기자랑 또 특파원들이랑 그랬을 적에 새로운 그 dodgers 기자실 외에 다른 데다가 기자실을 만들어주지 않으면은 전부 식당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빨리 중계권 계약을 해야겠네요. dodgers가. <laughs>
<laughs>
dodgers가 중계권 계약하면 좀 보수를 하겠죠.
저도 뭐 하여튼 저 이번엔 나은 모습으로 보여서 그 선수들이 감독이나 너희들은 우리 경기가 이기든 지든 상관도 안 하지. <laughs> 류현진이 던졌으니까 니네는 끝났지. 좀 이런 놀림 소리를 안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놀림도 많이 받잖아요, 사실.
그러니까요.
예.
창피합니다. 그런 소리 들을 때.
그리고 감독이 누군지도 사실 모르고 가서 취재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예.
선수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많이, 많이 많습니다, 그냥.
아이, 그럼요. 투수 코치가 누군지도 모르고,
코치까지는 바라지도 않아. 그냥 류현진의 공을 받는 포수 이름이라도 좀 알아놓고 갔으면 좋을 텐데.
채드 크루터는 다 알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옛날에 채드 크루터는 뭐 워낙 유명해 갖고서는 이제 잘 아는데.
예. 피아짜, 피아짜.
<laughs>
<laughs>
셰필드도 많이 알죠.
아, 게리 셰필드, 찬호 도우미.
그렇죠. 또 박찬호 또 도우미 그래갖고 또 많이 에릭 캐로스도 그렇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만들 기사가 없으니까 그런 거 하나씩 하는 거예요.
여기 있네요.
<laughs> 캐러스.
에릭 캐로스.
아유.
자, 아무튼 뭐 류현진 선수 이제 계약이 다 끝났으니까 앞으로 또 저희가 해야 될 일도 많고 또 할 얘기도 많아질 것 같으니까 좀 더 열심히 준비를 해서 더 뭐 생생한 소식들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근데 한 가지 류현진이 이 방송을 뭐 듣지는 않겠지만 당부하고 싶은 거는 그 우리가 취재를 하면서 박찬호 취재, 뭐 김병현 취재, 서재응, 뭐 그리고 지금 최근에 그 추신수까지 선수들은 프로답게, 저도 현장에 가서 프로답게 질문하는데 야구 선수는 야구에 대한 질문을 하면은 야구에 대한 답변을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사생활을 물어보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근데 뭐 한 기자를 갖다가 1시간, 2시간씩 기다리게 해놓고서는 뭐 질문 한두 개 받고서는 그냥 가고 그러면은 그거는 프로답지 않은 거예요. 데릭 지터 한번 보세요. 어느 나라 어느 기자가 와도 질문하면 다 답해줍니다. 그래서 데릭 지터가 현재 지금 메이저리그에서 그렇게 존경받는 훌륭한 선수인 거예요.
아니, interview는 팬들에 대한 예의자 의무입니다.
한번
그거 팬들을 대신하러 그 안에 들어가는 게 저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의 질문에 이제 대답을 잘해줄 의무가 있는 거예요, 사실.
그렇죠. 뭐 제가 한 번은 뭐 갔을 때 좀 늦게 들어가고서는 뭐 물어볼 때 지금 들어가도 되냐고 거기서 뭐 관계자한테 물어본 적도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대답하는 게 아, 끝나고서 1시간까지는 interview할 수 있는 시간이다. 괜찮다. 들어가라. 하는데 들어가면 이 선수들의 태도가 달라요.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는 그런 태도를 보여주질 않아요. 한국 선수들이. 외국 선수들은 그런 경험을 아직 저는 경험해 본 적은 없어요. 그런데 지금 하여튼 제가 이 한국 선수들 칭찬하고 싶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경험해 본 거에 대해서 별로 좋은 말 할 게 없고 다시 겪고 싶지 않은데 나중에 뭐 내년에나 내후년에 류현진 선수에 대해서 똑같은 소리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류현진 선수도 부탁하고 싶은 거는 야구에 관련된 질문은 자기도 프로답게 대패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자꾸 근데 밥 먹었냐고 물어보고 뭐 먹었냐 물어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뭐 곤란하지만,
그렇죠. 어떻게 보면 질문을 하는 데 있어서 야구 선수한테 야구를 물어봐야지 사생활을 물어보면 그건
그러니까요.
예.
분명히 그거 나온다니까.
절대 아니죠.
LA에 있는 클럽 가봤어요. 이거 질문 나온다니까요, 진짜.
그럼 어떡하죠? 우리 기자들도 등급을 매겨야 되나요?
<laughs> 연봉 줘! <laughs> 저희가 나중에 요거 세트 그대로 해서 류현진 선수 만나러 한번 가죠. 이렇게 한번 가죠.
네.
아, 류현진 선수를 이리 오라 그래야죠. 저희가 힘들어서.
커서 저희 스튜디오가 협소하지 않습니까? 지금 보세요.
아예 괜찮아요.
<laughs>
뭐 한 번은 이 쇼를 dodgers 라커룸에서 하든가.
그리고 또 하나 류현진 선수가 여기 이제 앞으로 5년, 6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 LA에 있는 교포, 그다음에 그 어린 그 유소년 야구들한테도 좀 적극적으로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박찬호가 그 한국에는 뭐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을 많이 했지만 LA에 있는 팬들, 그리고 LA에 있는 유소년 그런 야구에는 별로 신경 안 썼어요. 근데 결국 다저 스타디움에 가는 거는 한국에 있는 팬들이 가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LA에서 가는 거기 때문에.
LA에 있는 팬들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그런 것도 좀 유념해 줬으면 좋겠어요.
네.
할 일이 많네요, 류현진. 예.
바쁘겠네. 한국 가서 짐 정리하고 내년에 다시 들어오려면.
<laughs> 군대도 가야 되게.
일단
<laughs>
류현진 선수 오늘 여기서 보내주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요. 요.